자, 오늘은 몇 킬로 떴나 보자. 잠깐만요. 이거 볼까요? 나오나? 아직, 멈춤해야 돼. 잠깐만요. 종료. 1시간 9분 보이나요? 34초 했고요. 총 거리 14km, 평균 속도가 아까 좀 중간에 쉬었더니 거기 중지 안 하고 쉬었더니 이게 좀 줄었어요. 그래서 12km로 갔다. 어이구, 불 안 켜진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저는 이만 들어가서 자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족발 식었지? 족발 왔나? 여보, 족발 왔어? 재현아, 족발 왔니?
저기요?
족발 왔어? 어? 족발 안 왔나 봐. 어? 족발 안 왔어. 헐. 족발이 오지 않았어요. 그래서 아, 족발 왔대요. 살은 안 빠질 것 같아요. 그냥 <laughs> 돼지로 살아야 될 것 같아요. 알겠어, 지안아. 들어가서 쉬장. 안녕 할까? 우리 인사할까? 또 불 켜주고. 불 켜주시고요. 지안아, 안녕히 주무세요. 배꼽 인사하자.
안녕히 주무세요.
<laughs> 배꼽 인사 다시 시작.
안녕히 주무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 바이바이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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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